안녕하세요. 아이들 교육과 엄마들의 일상을 이야기하는 친한 언니예요. 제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영재고 과고의 인재상, 입시 전형 절차, 그리고 자소서는 언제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영재고와 과고 지원을 생각하는 학생이나 부모님들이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혹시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할게요.
저희 아이는 서울권 과고를 졸업했고요. 현재 대학생이에요. 예전에 영재고 원서 3장을 써서 2개가 1차 통과했었고요. 1차 통과한 두 학교의 그 시험 날짜가 같아서 한 학교의 시험만 보게 되었고 결국엔 3차에서 떨어졌는데요. 그래도 서류평가에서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됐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친한 언니. 자소서 쓰는 일은 정말 쉽지 않죠. 특히 중학생들 중엔 자소서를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친구들이 대부분일 거고요. 그래서 자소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영재학교와 과고의 인재상과 입시 전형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할지, 또 자소서가 왜 중요한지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도 Q&A를 통해서 궁금증을 풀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영재학교나 과고의 인재상이 어떻게 되나요?
영재학교나 과고의 지원 자격을 읽어보면요. 수학, 과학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과 잠재력을 가진 자, 수학, 과학 분야에서 높은 열정과 성장 가능성과 창의성을 가진 자, 수학, 과학 분야로 진출해서 국가 발전과 인류 공영에 기여를 할 자세와 열정을 가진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영재고와 과고는 학교에 따라서 표현 방식이 조금씩 다르긴 해도 궁극적으로는 수학과 과학에 남다른 재능이 있고 앞으로 이공계의 인재로 성장할 학생들을 선발하려는 학교예요. 그래서 자소서를 쓸 때 내가 정말 수학과학에서 남다른 열정이 있고 잠재성이 있다, 이런 걸 보여줄 수 있게 작성해야겠죠. 실제로 나중에 과학고에 입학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면 알게 될 거예요. 수학, 물리, 화학, 생물, 지학, 정보과학, 과제연구, 각종 수학과학 행사, 대회, 그것도 교내대회, 전국대회. 정말 수학과 과학의 비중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 그 교육과정에 최적화되어 있는 학생이 가야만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걸 실감하실 거예요.
영재고 과고의 입시 전형 절차와 자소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영재고는 지금까지 1단계 서류평가, 또 2단계 수과학 지필고사, 3단계 융합 캠프로 보통 학생을 선발했는데요. 1단계 서류평가에서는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사 추천서로 학생의 영재성을 평가해요.
앞으로 2단계 지필평가는 폐지되고 입학 전형에서도 사교육 영향평가를 시행하고 또 과학고 영재학교 지원 시기를 동일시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지금까지 영재학교는 자소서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지필평가 성적이 중요하다는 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지필평가가 폐지되면 1단계 서류평가에서 자기소개서와 학교생활기록부의 영향력이 커지겠죠. 이제 과고 입시를 살펴볼게요. 과고는 1단계에서 서류평가와 출석 면담, 그리고 1단계를 통과하면 2단계 소집 면접을 치르게 돼요. 1단계에서 평가하는 서류는 자기소개서와 학생부 그리고 교사 추천서고요. 이때 출석 면담에서 자소서에 적은 내용이 모두 사실인지, 특히 그 내용 안에 수학, 과학 관련 활동이 있다면 그 개념과 세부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 굉장히 세세한 질문을 받게 돼요. 입학 전형 안내서를 읽어보면요. 출석 면담을 통해서 입학 담당관 선생님들이 서류의 진정성을 확인하고 추가 정보를 확보한다는 이런 내용이 써 있어요. 또 필요시에는 담임 선생님이나 추천서를 써주신 선생님과 연락해서 제출 서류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 저희 아이 때는 면접관님들이 학교를 직접 방문해서 방문 면담을 했었어요. 학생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 독서 분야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은 경우도 있고 그 실험을 한 장소가 어디인지, 또 그 실험의 배경이 되는 이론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개념을 설명하라고 한 친구들도 있었고요. 또 실험 과정이나 실험 결과가 좀 이상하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다시 설명해봐라, 이런 식의 압박 면접에 가까운 질문을 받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희 아들도 방문 면접을 본 날 집에 와서 자기는 확실히 떨어졌다. 면접관님들이 자신의 말에 전혀 호응하는 분위기가 아니었다. 이렇게 말해서 저는 당연히 떨어질 줄 알았어요. 전편을 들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저희 아이가 당연히 과학고에 떨어졌다라고 생각하고 대치동으로 이사를 왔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영재고 입시 이후에는 과학고를 대비해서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고요. 암튼 과학고에 와서 고생고생 하다가 인생을 깨닫고 대학에 갈 운명이었나 봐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예전부터 과고는 자소서가 중요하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요. 과고에서는 1차에 지필 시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 과학에 남다른 열정이나 재능을 가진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서 학생부나 자소서의 역할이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자소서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학생부의 성적이나 여러 활동의 보조 자료로서 그 지원한 학생의 보다 구체적인 모습을 파악할 수 있다는 의미지, 자소서 자체가 너무 중요해서 자소서만 잘 쓰면 모든 걸 역전하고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니에요. 입시를 치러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사실 오늘 제 영상의 키포인트이기도 해요.
자소서 기반 면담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출석 면담은 자소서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소서를 보면서 예상 질문을 만들어 보고 그 질문에 대해서 말로 대답하는 연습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신이 쓴 내용에 어떤 실험이나 어려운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썼으면 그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묻는 질문이라든가 실험 과정에서 약간 설명이 덜 된 부분이 있다든가 좀 진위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내용, 이런 것에 대해선 반드시 질문이 나올 거니까 그런 내용을 말로 설명하는 연습을 하면 좋겠죠. 과학고는 1차를 통과한 후에 2단계 소집 면접에서도 수학 창의 문제를 풀고 면접관님들 앞에서 제한된 시간에 그 풀이 과정을 말로 설명하는 식으로 면접이 이루어져요. 이런 걸 대학 입시에서는 구술 면접이라고 하죠. 저희 아이와 저는 그 당시에 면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전혀 몰랐고 연습 같은 것도 사실 안 해봤어요. 다행히 저희 아이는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신이 한 활동이나 알고 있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런 남학생들이 간혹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은 연습을 좀 많이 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소서는 언제 쓰는 게 좋을까요?
이 질문은 사실 좀 우문에 가까운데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자소서를 너무 일찍 쓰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시간만 허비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학원 설명회나 교육 카페에 보면 영재고는 중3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자소서를 쓰는 것이 좋고 과학고도 당연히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요. 사실 경험을 해보면 특목고 자소서뿐만 아니라 대학 입시에서도 저희 아이와 아이 친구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요. 입시가 코앞에 닥쳐야 자소서가 잘 써진다고 하더라고요. 미리미리 준비해봤자 괜히 마음에 부담만 되고 잘 써지지도 않고 시간은 잘 가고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나 할 걸 후회가 되게 만드는 게 바로 자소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꿀팁은 처음에는 하루 정도 시간을 잡고 자소서 초안 정도 가볍게 작성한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생기부와 컴퓨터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개인 자료들을 다 열어놓고 자소서 문항을 보면서 그 문항의 소재가 될 만한 활동들을 뽑아서 정리해 보세요.
그 다음 그 활동 중에 가장 의미 있는 내용을 자소서의 문자수에 맞춰서 한두 개씩 고르고 그 활동의 동기, 과정, 결과만 잘 적어도 자소서의 초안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될 거예요. 그렇게 초안이 완성이 되면 추천서 써주실 선생님께 참고 자료로 보여드리고 어떻게 자소서를 쓸지 한번 의논해 보세요. 그러면 선생님들도 추천서 써주시는 데 도움이 되고 학생들도 자소서를 더 잘 쓸 수 있게 되겠죠. 그 다음 원서 접수 2주 전이나 3주 전에 한 이틀 정도만 시간을 잡고 그 초안을 기반으로 자소서를 쓰면 의외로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 완전 집중해서 자소서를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그 후에 마지막으로 부모님이나 학교 선생님께 다시 보여드리고 문맥이 이상하다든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수정 작업을 거치면 중학생 정도 수준에서 쓸 수 있는 멋진 자소서가 완성될 거예요. 저희 아이가 쓴 자소서를 예로 들어볼게요. 지원자가 중학교 재학기간 자신의 꿈과 끼를 살리기 위해 수행했던 진로 탐색 활동을 쓰고 앞으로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띄어쓰기 포함 400자 이내. 이 문항은 중학교 재학 중에 수행한 진로에 관한 문항인데요. 아이의 전공 적합성과 발전 가능성을 평가할 수 있는 항목인 것 같아요.
나는 호기심이 많고 깊이 생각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늘 책을 읽고 공부하고 새로운 것을 탐구하기를 좋아한다. 학교에서 진로 행사의 날에 현직 생명공학자님의 복제에 대한 강의를 듣고 나는 생명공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관련 책들을 찾아보며 공부했다. 특히 다윈의 식탁이란 책을 읽고 유전과 진화에 대해 많은 관심이 생겼다. 나는 인류의 조상들과 현생 인류의 유전자들을 비교하고 연구하여 어떠한 유전자의 결함이 있다면 사전에 그 병을 치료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과학자가 되고 싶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인류 과학 발전에 이바지하고 싶다. 이렇게 적었는데요.
그 당시 저희 아이는 자소서가 뭔지도 모르고 또 저 역시도 어떻게 지도를 해줘야 할지 전혀 모르던 시기였는데 어떻게 나름 생기부를 보고 잘 쓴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읽은 저희 아이 자소서에 좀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뭘까요? 사실 자소서를 평가하는 분들은 모두 선생님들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경어체로 쓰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이 아니라 저는, 그리고 하게 되었다. 이런 것들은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장래 희망도 좋지만 과학고에 와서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연구를 하고 싶다. 이런 계획도 첨가해주면 좋았겠죠.
저희 아이는 영재고를 지원할 때 모든 자소서에 다 이렇게 일기장의 다짐처럼 적어서 냈는데요. 그래도 영재학교 두 학교에서 1차를 통과한 걸 보면 자소서의 어떤 형식적인 면에 대한 평가 기준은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과고 지원할 때는 그래도 다행히 자소서는 경어체로 써야 한다는 내용을 알게 돼서 수정해서 자소서를 냈고요. 결과는 합격을 했으니까 졸업도 했겠죠. 여러분들도 자기소개서를 쓸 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자신이 한 대로, 느낀 대로, 배운 대로 솔직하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과고 합격자의 자소서가 이 정도였다니 자신감이 마구 생기지 않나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자소서 쓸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